움직일 수 있겠지? 라탄 가방을 엄청 sticky rice. 샤워기 필터를 안 챙겼지 뭐예요? 역시 끊임없이 의심해야 해. 오늘은 반캉왓이라고 하는 예술 마을에 갈 거라 예술인 느낌으로 입어봤습니다. 레이어드용 원피스. 생각보다 골지가 엄청 쫀쫀해가지고 여름나라에서 이렇게 top으로 입어도 되지만 셔츠랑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충분히 활용도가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짜잔! 뭔가 예술가 같지 않나요? 근데 이거를 보여줬더니 홍 박사님 안경이라고. 홍홍. 뭐였지? 홍홍. 아무튼 저는 이런 밈에 취약한데, 그래서 아니야 라고 했는데 보니까 진짜 홍 박사님이더라고요. 하핫! 씨. 오늘은 좋은 숙소로 이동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아주 기대가 돼요. 라탄 가방을 사러 왔습니다. 보부상에게 어울리는 가방이 있을련지요. 어디? 아닌 것 같아. 이것도 예쁘다. 완전 깔맞춤 같은데? 330에 네고를 받고요. 저 안쪽에도 좀 더 있어서 좀 더 가격 비교를 해보고 사려고 합니다. 약간 이런 치렁치렁한 거 사고 싶었는데 네고해주려는 마음도 없어 보이고. 더워. 마지막 후보지 두 가지 중에 무엇을 살 것인가? 더워서 요거를 샀고요. 근데 확실히 이게 훨씬 더 시원해요. 50바트에 샀습니다. 가방 이걸로 샀어요. 짐 맡기고 반캉 갈 건데 밥을 뭐 먹을지 고민이에요. 인생 피자집이라고 다들 그랬는데. <laughs> 소주 추가할 수 있는 거 왜 이렇게 웃겨. 한국 사람 진짜 많이 오나 봐. 저희가 말차를 판다고 좀 홍보가 되어 있어가지고. 근데 저 이거 먹어보려고. 레몬 허니 아메리카노. 그리고 디저트를 하나 시키겠습니다. 얘가 레몬 케이크, 허니 아메리카노. 레몬 주스. 생크림밖에 안 보여.
혼자 사진 좀 찍고 오겠습니다. 세팅 완료! 반캉왓에 왔는데 진짜 여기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너무 마을 같아요. 작은 마을. 오! 향 너무 좋은데? 저 진짜 요즘 책을 읽을 시간이 없었는데 이렇게 태국어, 와, 이렇게 한국어도 있어요. 아니, 한국어 책이 있는 게 진짜 대박이다. 저는 요게 궁금해요. 천천히 걸을 것. 겁나 두껍지만 조금만 읽다 가겠습니다. 그 사이에 주스가 나왔습니다. 꿀꿀꿀꿀꿀꿀. 너무 예쁘다. 약간 위스키 먹는 것 같아. 여러분, 제가 왜 여기 한국 책이 있나 궁금했는데 보세요. 나 마음이 너무 따스워졌어. 3주간의 여행을 온 사람이시래요. 태국에서 굳이 치앙마이를 선택해서 오신 분들 사이에서도 뭔가 공통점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대요. 특별히 관광할 거리도 볼거리도 없는 조용한 이 도시를 찾는 사람들끼리의 공통점이랄까요. 오, 대박. 추천도 해주셨어요. 피자는 유명하고 볶음국수도 있대요. 란킨센? 오, 뭐야. 나 여기 갑자기 와서 너무 인생국수라 4일 연속 먹고도 미련이 뚝뚝. 너무 여유롭고 조용해서 MBTI J80인 저도 꼼꼼한 계획 없이 발 닿는 대로 다니게 되더라고요. 무계획을 계획으로 만들어주는 이 도시가 참 좋습니다. 제가 느꼈던 느낌이에요. 완전. 잘 도착했고요. 카오소이 하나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전 탄산수 중독자이기 때문에 냄새 진짜 미쳤다. 엄청 진해 보여. 음식이 초스피드로 나왔어. 요거 아까 산 거. 너무 양쪽 주렁주렁인가? 예쁘죠? 연두색이랑 핑크색이 이렇게 섞여있는 팔찌입니다. 딱 레이어드용으로도 예쁠 것 같아서 얘로 샀어요. 근데 너무 예쁜 게 많아서 진짜 힘들었어. 쓱 가서 내가 입만 컸어도 한 입만 제대로 하는데.
와, 진짜 맛있다. 살짝 이 매운 소스도 있거든요. 아, 고추기름. 이렇게 고추기름에 찍어서. 존맛. 막 맛이 엄청 무거운데 막 못 먹겠는 그런 느끼함은 아니에요. 되게 깔끔해, 마무리가. 그래서 진짜 맛있어. 아까 말한 이 시래기 같은 거 있잖아요, 여러분. 살짝 피클같이 되게 새콤달콤하거든요. 그래서 국물이 엄청 눅진하고 되게 진한데 여기에다가 이런 상큼한 게 들어가 있고 게다가 라임까지 뿌리니까 진짜 엄청 계속 들어가는 맛? 그리고 전 이게 식감을 더해준 것 같아요. 이 바삭바삭한 거. 이렇게 해서 면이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개존맛. 딸기 라떼를 시켰습니다. 살말. 하루 약간 flex하는 느낌으로 숙소 좋은 곳을 잡았거든요. 구경시켜드릴게요. 이렇게 멋진 문을 통과하면 완전 멋있죠? 완전 고급스러워! 그리고 에어컨도 켜져 있고요. 이렇게 책상도 있고. 아, 공사 소리가 좀 들리네. 요게 방금 있었던데. 우. 와, 좋은 숙소 할만하네. 너무 좋다. 이렇게 샤워부스 있고요. 이쪽에 변기랑 씻는데 너무 좋다. 그리고 여기의 장점은 이 미니바가 다 무료라는 것. 근데 짐을 언제 주는 거야? 모기 너무 많이 물려서 진짜 여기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그래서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일단 씻었어요. 모기 기피제를 진짜 수시로 뿌려야 될까 봐요. 제가 선물로 받은 건데 이게 진짜 효과가 좋더라고요. 벌써 이만큼이나 썼어. 그래서 여기서 또 갈 때도 사가려고 합니다. 모기 물린데 바르면 엄청 심해지지 않고 바로 그냥 잠잠해지더라고요. 나 여기가 에어컨도 잘 안 틀고 하다 보니까 땀이 진짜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모기한테 엄청 많이 뜯겼어. 뭔가 지금 말이 샜지만 배달 음식 시키고 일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빅시마트 갔다가 걸어가는데 무슨 케밥집이 있어가지고 거기 너무 먹어보고 싶어서 거기서 시켰어요. 근데 후기가 약간 좀 안 좋은 것들도 있어가지고 최근에 걱정되긴 하는데.
배고파. 이거는 호텔에서 준 소다이고요. 오. 여러분 케밥입니다. 나온 사람 보면서 먹고 있는. 너무 식어서 온다는 얘기가 많아가지고 얼마 더 주면은 먼저 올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우선 배달 같이. 그걸로 했더니 음식도 따끈하고 완전 괜찮은데? 너무 맛있어. 와, 강추, 강추. 진짜 제가 케밥 먹고 싶어가지고 여기 있는 뭐 케밥집 다 비교해가지고 고민하다 시켰는데 너무 맛있어. 이렇게 생긴 메뉴가 없었거든요. 다 그 원뿔 모양이었는데 얘는 그 pita bread라고 해서 요런 빵에 온 건데 존맛인데? 오늘은 수영을 하려고 아침부터 이렇게 부랴부랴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좀 캐주얼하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요 그래픽 티셔츠에다가 요 치마에다가 요 닥터 마틴을 같이 신어줬습니다. 약간 여행하는 소녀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머리도 한번 따아봤고요. 그러면 빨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랩을 불러봅시다. 여러분, 호텔 냄새가 너무 좋아서 무슨 제품인지 물어봤거든요. 근데 탄 제품이래요. 어제 매장 갔을 때 이렇게 좋은 게 없었는데 얼그레이 향이라고 합니다. 대박, 이거 사야겠어. 너무 좋아요. 모지. 피크닉 공간도 있고요. 너무 예뻐. 수영장도 안에 있고요. 저 위쪽에 저긴 것 같아요. 소개해드립니다. 방이 두 개예요. 여기 침대가 있고 이쪽에 화장실. 다시 나가면 거실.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소파도 있어요. 저는 요 샌드위치 먹을 거예요. 캘리포니아. 베이글도 선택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후무스? 어떡하지? 주문하다 보니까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시내에 들어와서 정말 다행이다.
다 흘려. 베이글이 엄청 그렇게 맛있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얘기하는 후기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엄청 쫄깃쫄깃하고 그리고 이렇게 깨 뿌려져 있어서 엄청 고소해요. 저는 에브리띵이라는 베이글로 시켰거든요. 이거 맛있어요. 대박. 움직일 수 있겠지? 오늘의 첫 번째 카페입니다. 일본식 디저트를 판매하는 것 같더라고요. 모치와 오렌지 아메리카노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아메리카노에 뭘 섞은 게 이렇게나 맛있을 줄이야. 진짜 맛있어. 와라비 모찌를 먹어보겠습니다. 꿀을 찍어서 진짜 딱 그 일본에서 먹던 그 와라비 모찌 맛입니다, 여러분. 이 노래 선곡이 아주 좋으시구만요. 해가 떴으니 사진을 찍어보겠습니다. 크리스프 커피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완전 커요, 진짜. 디지털 노마드의 성지다, 여기. 여러분, 여기 디저트 미쳤죠? 중간에 녹차잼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맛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카페 영업시간이 끝나가지고 이제 폼 올랐었는데 다 좋은데 치앙마이 카페들은 다 너무 일찍 닫아요. 그래서 또다시 원님만 쪽을 갑니다. 거기가 아무래도 좀 오랫동안 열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제가 먹고 싶은 음식집 저장해놓은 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먹고 카페 가서 일하다가 숙소 가려고요. 숙소 들어가면은 집중이 잘 안 되더라고요. 어제 해보니까 확실히 느꼈어. 그래서 카페를 가야겠습니다. 까이양 청더이에 왔습니다. 반드시 먹어야 될 걸 이렇게 메모에 추가해놨거든요. 아니 근데 너무 웃기지 않아요? 옥수수, 쏨땀, 고기, 찰밥 먹는다. 주문하자마자 1분 만에 나왔어요. 크리스피 치킨, 옥수수 쏨땀, sticky rice입니다. 여러분 찰밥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짠! 먹어보겠습니다. 옥수수 쏨땀은 진짜 처음 먹어보거든요. 옥수수 샐러드 맛. 콘 샐러드 좋아하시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콘 샐러드보다는 파파야가 더 나은 것 같다. 와, 여기 와서 처음으로 먹어보는 밥입니다. 맛있어. 완전 쫀득쫀득한, 쫀득쫀득. 겉에 진짜 닭껍질이 엄청 바삭바삭하고 딱 그 훈제 닭고기 있잖아요. 그 맛이야. 그리고 꼭 쏨땀을 같이 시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얘만 먹으면 느끼할 것 같은데 쏨땀이랑 같이 먹으니까 다시 리프레시가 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오래오래 열심히 일하고 마사지를 받을 수 있게 빠르게 일을 끝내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9분. 너무 마음에 드는 카페를 찾았어요. 12시까지 하는데 화장실도 방금 갔다 왔는데 너무 깨끗하고 사람도 별로 없고 에어컨도 엄청 빵빵하고 너무 쾌적해요, 일하기. 이제 숙소 갈 건데요. 살짝 조금 아쉬워가지고 세븐일레븐을 가려고 합니다. 이게 또 그렇게 맛있다 그래가지고 발견한 김에 하나 사겠습니다. 얘네 왜 이렇게 편의점 음식이 좋아졌어? 와, 이거 신기하잖아. 아, pandan pudding in coconut. 오, 코코넛 시럽. 오, 초코 푸딩도 있어요. 와, 화장실을 너무 못 가서 요거트를 사보려고 하는데요. 뭔가 신기한 맛이 있어. 크림 치즈케이크 비스켓. 570원. 싸다 싸. 치즈볼? 저건 맛있을 수밖에 없지.
오늘 산 과자들 보여드릴게요. 옥수수 맛, 치즈 맛, 트러플 맛, 초코, 요거트 이런 과자들. 제일 유명한 요 아이를 먹어볼게요. 트러플 향은 좀 스쳐가고 후추 맛이 좀 강한 느낌이에요. 다음은 치즈. 아, 되게 클 줄 알았는데 얘도 작네. 근데 약간 꼬릿꼬릿함이 좀 부족하다. 치즈가 되다 말았어요. 그리고 감자 맛이 되게 강한 느낌? 단단해서 제가 좋아하는 느낌입니다. 그런 이상 다 먹어봐야지. 옥수수 냄새 엄청 강해. 치토스 같이 생겼다. 콘소메 맛 치토스. 다음은 요렇게 생겼고요. 안에 아주 미약하게나마 초코가 들어있어요. 쏘쏘쏘쏘. 이렇게 생긴 브라우니입니다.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는데? 그 중앙에 생초콜릿 같은 거 있어요. 존맛.
How long do we gotta stay here? For people we don't know in one lines. All of the clothes are.